안녕하십니까. 밀양 큰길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밀양시 청도면에 있는 가격 저렴하고 조용한 전원주택지입니다. 밀양 IC에서 30분 거리에 있고 청도면 사무소까지는 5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전원주택지입니다. 토지의 경계와 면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한 필지로 면적은 1091제곱미터 330평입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뒤로는 산을 접하고 있고 산면이 튀어 있어서 주변 풍광이 다 들어오는 시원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밀양시 청도면에 있고 면적은 1091제곱미터 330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 40%, 용적률 100% 건축 가능합니다. 사방이 탁 트여 있는 토지이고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토지로도 알맞은 토지입니다. 현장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입로입니다. 진입로는 시멘트가 포장되어 있습니다. 시멘트 끝부분에 이 지점부터 경계가 시작됩니다. 도로는 토지를 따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경계의 시작점입니다. 입구는 좁고 안쪽으로 갈수록 넓은 구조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도로 중앙에는 밀양 시수도가 들어와 있는 공사 흔적이 보입니다. 따라서 전기 수도 설치는 바로 설치 가능합니다. 입구에는 진입로 및 텃밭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뒤로는 산이 있고 앞으로는 탁 트여 있는 시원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마을이 멀리 보입니다. 마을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조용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토지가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뛰어난 토지입니다. 토지의 제일 끝부분, 폭이 제일 넓은 곳입니다. 이 부분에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남향에 전원주택 한 채 짓고 나머지는 예쁜 잔디마당이나 텃밭을 꾸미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가 아주 넓기 때문에 잔디마당에 조경수도 심고 텃밭도 가꾸면서 아주 건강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땅 모양도 평탄하기 때문에 토목병이 들지 않는 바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변 산세가 한눈에 들어오는 사방이 탁 트여 있는 토지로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밀양 시내 15분, 함양 울산 고속도로 서밀양 IC 예정지까지도 15분 정도 걸리는 토지입니다. 마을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조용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전기수도 바로 설치 가능하고 별도 비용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한 저렴한 토지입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청도면에 있는 조용하고 저렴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